자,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3장 내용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3장 들어와서 하나님이 에스겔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일을 맡기시는 거죠. 이 일을 맡은 에스겔의 입장에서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았으니까 그는 소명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그러니까 소명받은 에스겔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가 하는 것이 이제 어제 본문이었는데요. 그 본문이 이제 오늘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자, 소명자의 길은 어떤 길인가? 그는 어떤 일을 하는 것인가 하는 건데요. 오늘 본문을 보면 16절 보면 7일 후에 그러죠. 자, 7일 후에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여러 가지를 맡기셨어요. 근데 7일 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그러죠. 그러니까 파수꾼의 임무를 부여하신 겁니다. 여기 파수꾼이라고 하는 것은 진짜 이 물리적으로 이렇게 높은 망대에 올라가서 보는 그런 파수꾼이 아니라 하나님이 요구하는 그런 어떤 파수꾼, 그 바벨론 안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고 그들을 살피는 그 일을 맡기신 거죠. 어떤 신앙적인 파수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수꾼의 역할을 맡기시는 걸 보면 그에게 또 다른 소명을 주신 겁니다. 그러니까 앞에 그에게 역할을 보여주셨는데 또 지금은 이런 일을 하라고 더 구체적으로 파수꾼이라는 말씀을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소명자는 그 기준이 누구냐면 자기가 아닙니다. 그 일을 맡기시는 하나님이 기준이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대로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런 일을 했으면 그 일을 끝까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다가 하나님이 아니죠, 그거 그만하고 다른 일을 하라. 그러면 다른 일을 하는 겁니다. 그것이 뭐 크든지 작든지 아니면 사람에게 영광을 받든지 받지 않든지. 어떤 목회자가 굉장히 큰 교회를 목회를 했어요. 근데 아주 사람들에게 많은 칭송을 받고 그럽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이 너 이제 이 사역 그만하고 저 외지 아프리카 진짜 원주민만 사는데 그런데 가서 선교를 하라고 말씀하셨다면 어떻게 돼요? 진정한 소명인은 아니 내가 지금 여기 좋은데 지금 어디로 가란 말입니까? 아닙니다. 못 가겠습니다. 그럼 누가 됩니까? 요나가 되는 거예요. 요나. <laughs> 예? 요나가 <laughs> 환자가 하나님이 굉장히 그 인기가 있던 상에 하나님이 니느웨로 가라고 하니까 가기 싫습니다 해가지고 다시스로 도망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너 왜 도망가? 하면서 도망하는 요나를 바로 잡아주는 이야기가 요나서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소명인은 자기가 기준이 아닙니다. 내가 뭐 있고 싶다 해서 있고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이 언제든지 부르시는 대로 가라고 하시는 대로 가는 것, 그것이 소명받은 자의 기본적인 자세라고 말할 수 있죠. 자, 오늘도 본문을 보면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너는 파수꾼이 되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이야기를 해라. 하나님 누구에게 이야기를 하느냐? 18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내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자, 여기 보면 누구에게 말하라 그래요? 악인에게. 그렇죠. 악인에게. 그냥 악인에게 말하는 겁니다. 뭐 의로운 자에게 말하는 경우는 많지 않죠. 왜? 의로우니까 더 이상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잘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그냥 이렇게 뭐 특별히 뭐 관리를 안 해도 그거 잘하고 있으니까. 하지만 하나님은 악인일수록 그에게 신경을 많이 쓰세요. 그러니까 그 악인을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지금 에스겔을 보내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에스겔에게 지금 누구에게 나아가라? 악인에게 나아가라 하면서 그들에게 파수꾼 역할을 하라는 겁니다. 자, 그 파수꾼 역할을 하는데 18절에 읽은 것처럼 그 소명자가 그들에게 소명자의 수행을, 사명을, 소명을 수행하는 것이 뭐예요? 그들에게 너희가 그런 악한 길로 가면 죽는다 라는 말을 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돌아와라. 그러니까 그런 말을 하는 것이 소명을 받은 자의 역할이에요. 근데 그 사람들이 그 말을 듣고 돌아오지 않아요. 그럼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는 겁니까? 그 자신에게 있는 겁니다. 그 자신에게. 내가 분명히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었는데 그 메시지대로 순종하지 않고 그릇된 길을 가는 자라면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느냐? 18절부터 21절까지 보면 그 책임은 그 순종하지 않는 악인에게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런데 악인이 그런 말은 듣지 못했어요.
악한 길로 가. 근데 악한 길로 가는 말을 듣지 않았어요. 근데 이미 에스겔을 통해서는 하나님이 말씀하라고 했어요. 말씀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소명인이 말씀을 하라고 하는데 말씀을 하지 않고 말씀하지 않음으로써 악인이 그릇된 길로 계속 가게 된다면 그 책임은 누구에게 있다는 거예요? 에스겔에게 있다 이거죠. 에스겔. 이 말씀이 뭐 그냥 지나칠 수 있는 이야기일지 모르지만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굉장히 섬찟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충분히 구원을 얻을 수 있고 충분히 새로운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데 그런 복음을 전하지 않거나 그런 역할을 한 사람이 많지 않아서 들을 기회를 놓쳤다면 와, 그것은 굉장히 심각한 것이에요. 그리고 그 책임이 누구에게 있느냐? 전하지 않은 자에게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뒤에 나오지만 그 사람이 듣든지 듣지 아니하든지 우리에게 부여된 소명과 사명이 뭐예요? 전하는 것입니다. 파수꾼의 역할을 감당하는 겁니다. 아, 우리는 그렇게 전해도 그냥 열매가 없어요. 아, 열매까지 너무 염려할 거 없어요. 하나님이 그 일을 알아서 할 거니까 너희는 너에게 맡겨진 일을 충실히 해라. 근데 너희가 그 일을 담당하지 않으면 그 책임이 너에게 있을 것이다. 하나님이 열심히 했는데 그 결과적으로 사람이 안 온 곳에서는 하나님 책임을 묻지 않겠다는 거예요. 하지만 너희가 이야기하지 않음으로써 그 죽은 영혼이 계속 늘어난다면 그 책임은 너에게 있다. 이렇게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참 삶 속에서 그리스도를 알리고 하나님을 알리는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단어를 더 말씀드리면 이제 24절을 보면요, 좀 다른 분위기가 나옵니다. 24절 보면 주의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자, 이것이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명령하신데 어떤 명령을 또 하시냐면 너는 집에 들어가라. 집에 들어가. 밖에 있지 않고 집에 들어가. 집에 들어가서 어떡하라고요? 문을 닫으라. 상상을 해주시죠. 특히 에스겔은 이렇게 좀 이렇게 이미지를 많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에스겔이 이전 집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문을 닫았어요. 그러니까 자기 혼자만의 세계가 이루어지는 거죠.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25절 너 인자야 보라, 무리가 네 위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서 나오지 못할 것이다. 그런데 사람들이 들어와서 그를 어떻게 해요? 밧줄로 동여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선지자가 집안에 들어가서 사람들에서 꽁꽁 동여매는 그런 일이 벌어져요. 그리고 26절, 내가 내 혀를 네 입천장에 붙게 하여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입니다. 자, 사람이 그를 꽁꽁 맸다면 이 혀를 입천장에 붙이는 건 누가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억지로 못해요. 물론 물리적으로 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그 혀를 입천장에 붙인다. 그러니까 소리를 내지 못하게 한다. 말 못하게 하신다. 그러니까 선지자가 하는 일이 뭡니까? 말을 하는 거잖아요. 말을 하는데 그냥 그의 어떤 활동 범위를 그냥 없애버려요. 밖으로 나가서 넓게 활동을 했는데 그 활동을 못하게끔 집 안으로 들어보내시고 문을 닫게 하시고, 그나마 그 안에서도 또 그 좁은 공간에서 우리를 꽁꽁 동여매요. 그러니까 완전 사역이 제한돼 버리는 거죠. 움직이지 못하는 거죠. 거기다가 말까지 못하도록 벙어리로 만드신다는 겁니다. 그럼 왜 이런 모습을 보여주시냐? 하나님이 이런 일들을 통해서 시청각 교육을 시키는 겁니다. 이 시청각 교육이 뭐냐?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인데 그가 벙어리가 되어서 말을 전할 수 없다. 그 전할 수 없는 이유는 뭐냐면 이 세대가 패역하기 때문이다. 이 족속이 패역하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너에게 말을 하라고 그를 보냈지만 사실은 말할 필요도 없다. 돌아오질 않으니 말을 해도 알아듣지도 못하고 돌아오지도 않고 깨닫지도 못하니 말할 필요도 없다. 선지자를 풀어놓고 너에게 마음껏 외치도록 할 필요도 없다. 말할 필요도 없는 그 모습을 하나의 이미지로 보여주심으로써 그들의 잘못된 것을 질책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이 그를 파수꾼으로 부르시고 또 어떨 때는 그냥 집안에 들어가서 꽁꽁 묶이게 만드시고, 그러면 그 일을 맡은 소명자는, 야, 하나님은 참 나를 갖고 노셔도 좀 한참 갖고 노시네. 어떨 때는 일에 가라 그러고, 어떨 때는 집 안으로 들어가라 그러고, 어떨 때는 말을 하라 그러고, 어떨 때는 말을 못하게 만드시고, 도대체 하나님은 어떠신 겁니까? 근데 소명자가 원래 그런 겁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는 하나님이 입을 크게 열게 하실 때는 열게 하는 겁니다. 그러나 침묵하게 하실 때는 또 침묵하는 겁니다. 저 넓은 데로 가라면 가는 겁니다. 하지만 좁은 공간으로 가려면 가는 겁니다. 이것이 소명자의 길이에요.
그래서 뭐 좋은 길을 주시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그러고, 또 좁지 않은 길이라면 왜 이러십니까 원망하는 길이 아니고, 그 길이 넓든지 좁든지 내게 편리하든지 편리하지 않든지 사람에게 영광을 받든지 영광을 받지 않든지 어떤 길이든지 모든 기준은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이 하시게 하시면 가는 겁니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고 계신다는 일이 너무너무 감사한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 삶으로 내 신앙의 맥을 잡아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생각하면 어떤 상황이든지 anytime, anywhere, 어떤 시간이든지 어느 곳이든지 할렐루야죠. 감사하죠. 그냥 그에게 맡겨진 그 사랑에 충성을 다하는 겁니다. 이것이 소명인의 길이다. 이런 길에 소명인의 고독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독은 내가 인간적으로 느낄 수는 있지만 하나님의 차원에서 보면 하나님이 또 그것을 통해서 일을 시키시고 일을 하시는 것이니까 하나님 나를 쓰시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우리들은 꼭 이것은 뭐 목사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우 모두에게 해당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어떨 때는 그렇게 큰 뭐 회사에도 있게 하시고 또 어떨 때는 또 뭐 쉴 때도 있고, 네? 있잖아요. 우리 개인사도 보면 젊을 때도 있고 또 나이가 들어서 몸이 좀 옛날보다는 덜 건강할 수도 있죠. 하지만 그 시대에 맞게끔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때는 그때의 매력이 있고 지금은 지금의 매력이 있고, 우리가 젊은이들 보면 부러워하잖아요. 부러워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네? 우리는 중년에 멋있고 노년에 멋있고, 네? 그들이 알지 못하는 새로운 세계가 있고, 젊은 사람들이 그런 거예요. 너희들은 늙어보진 않았지? 우리는 젊어도 봤고 늙어도 봤어. <laughs> 너희들 안 해본 거 다 해봤어. 네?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런 하나님의 소명을 더 확고하게 인식하고 깨닫고 실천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